앵콜 없어. 어떡하냐 이거. 엠알이 없어요 이제. 왜 발걸음을 잡는 거야? 일단 돌아오긴 했습니다. 정말 예, 감사합니다. 예. 지금 정말 예정에 없던 앵콜이라 지금 저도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는데. 네? 무반주로? 세상 제일 힘든 건데. 그래요? 무반주요? 뭐 근데 이거 괜찮나요? 공연 시간이랑 이런 거. <laughs> 아 근데 리허설 노는데 너무 멋있었어요. 예, 여러분들이 같이 이렇게 스탠딩석에서도 같이 뛰어주시고 또 같이 노래도 같이 함께 불러주시고 너무 감동받고 갑니다 오늘. 네. 사실 이 무대가 가장 부담스러운 게 여러분들이 움직여주지 않으면 전 굉장히 뻘쭘해요. 근데 오늘 너무 가득 저와 함께 무대를 채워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네. 앵콜은 그래 뭐 어, <laughs> 저 무대 위에서 저 무대 위에서 제발 이 소리는 처음 들어봐요. <laughs> 뭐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그러면은 정말 저도 죄송해요. 앵콜이 나올 줄은 한 번도 생각을 못했어서 엠알인, 엠알은 준비를 못했지만 이게 뭐가 좋을지 모르겠네요. 어떻게 워치 아웃을 무반주로 하자고요? 와 잠깐만. 아니에요. 이거는 되게 아이고 여러분들 또 다른 거, 또 다른 거. 워치 아웃을 무반주로 괜찮은데 어떤 거요? 네? 어, 뽀얗게? 네? 내 노래요? 오. 오월에, 아, 오월에 어느 봄날. 오월에 어느 봄날 우리는 헤어졌다. 어색하게 막 서로 등을 돌렸다. 돌아서는 발걸음 네가 묻어있어 실감이 안 아프지도 않았다. 어, 난 그때마다 어떻게 사랑할까 또다시 누굴 만나 아무 일 없던 것처럼 환하게 웃고 살아갈 수 있을까. 언젠가 널 만나면 내 얘기를 해줄 거야. 많이 아팠다고 힘들었다고 그때의 내가 서툰 사랑도 추억도 가져가. 힘들기를 원해 떠나가. 오. 생각보다 혼자 살려니까 진짜 어렵구나. 한별형이 진짜 잘하는 거였어. 맞아. 아니에요. 오늘 제가 여러분들께 뭐 앵콜에 만족을 드렸을지 모르겠지만 네, 오늘 이렇게 저희 스테이션 콘서트의 마지막을 장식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저는 이제 그럼 마지막으로 인사드리고 여러분 지금 시간이 없어요. 시계가 없는데 왜 오냐고요? <laughs> 하나 더? 뭐 있죠? 문? 굿? 네? 최고의 행운? 나 이제 내려가면 매니저한테 혼날지도 몰라요. 진짜. <laughs> 최고의 행운, 최고의 행운 처음에 가사가 뭐였더라? 아무래도 난 네가 좋아. 아무런 말도 없이 웃던 나를 안아줘 베이브. 오늘을 기다렸죠. 그대 달콤한 나를 봐요. 그대 지켜줄게요 베이브. 매일매일 꿈을 꾸죠. 그대 손을 잡고 날아가 영원히 언제까지나 보고 싶은 나의 사랑 운명이죠. 피할 수도 없죠.
그대야 I'm so lucky. 숨겨왔던 내 마음을 고백할래. 너를 사랑해. 그럼 지금까지 CEHNNY였습니다. 감사합니다.